인천 유나이티드 에프씨 화이팅!
한국노인인력개발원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노인인력개발원 민간일자리 본부장을 맡고 있는 강규성입니다. 아, 저희 한국노인인력개발원은 어르신들의 노후소득 보전과 건강한 노후생활을 지원하기 위해서 노인복지법과 노인사회활동 및 노인일자리 지원법에 근거해서 만들어진 보건복지부 산하 공공기관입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기관이 하는 일은 어르신들의 일자리를 많이 창출하기 위해서 일자리를 개발하고 또 연구조사하고 공부하고 또 교육훈련도 하고 정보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오. 음?
예.
어, 저 그럼 또 너무 궁금한 게 오늘 주요 이벤트가 분명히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예, 예.
혹시 오늘의 주요 이벤트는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인천 유나이티드 경기장에서 오늘 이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하프타임이 끝나면 전광판에 오늘 추첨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추첨에 당첨되신 분들은 오늘 소정의 노인 일자리 생산품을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많이 응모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전에 퀴즈가 어떤 건지 살짝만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 <laughs> 네.
지금까지 인터뷰 속에 다 묻어 있었고요. 노인 일자리 사업을 누가 할까? 아마 힌트를 드리자면 거기에 가까운 것 같습니다.
민경현 선수 사랑해요.
일 등 절대 안 될 줄 알았는데 좀 좋습니다.
삼 등 해서 이거 인형 받았습니다.
요게 저희가 진짜 뜻깊게 만든 거예요.
혹시 인형 여자친구에게 드릴 의향 있으신가요?
그럴 의향은
한국
네.
없었는데.
노인인력개발원.